성신여대의 비밀 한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거 진짜 아무도 몰라요. 바로바로 제가 졸업생이니 특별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미대 돼지언니입니다. 미대를 십구 년 동안 다닌 경험을 바탕으로 이야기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사월 달에는 고교 학점제 위주로 말을 드렸고요. 잠시 쉬어가는 의미로 여대의 이야기를 잠깐 하고 갈게요. 아무래도 미술, 디자인, 패션, 뷰티 분야는 여자분들이 많이 선호하는 직종이고요. 여대로 대표되는 대, 여대가 서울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대, 숙대, 성신, 서울, 동덕이죠. 오늘은 탑쓰리 여대 기준으로 알아볼게요. 그 이유는 바로바로 저도 여대 출신입니다. 미대는 디자인과는 워낙 서홍 탑쓰리로 분류가 되고요. 순수미술 계열은 서홍이로 분류가 되거든요. 저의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여대는 여대끼리 묶는 게 맞지 않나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탑쓰리 여대 미대 비교해 볼게요. 여대는 워낙 유아교육학과, 간호학과, 패션학과가 워낙 강세고요. 전통적으로 여성이 가지고 있는 보육, 케어, 미학적인 감각이 중시되는 학과고요. 이대의 버전으로 이야기를 드립니다. 이대는 대표적으로 사범대학과 초등교육과가 강세거든요. 이십사 년의 수시 경쟁률로 이대 버전으로 볼게요. 아무래도 일 위가 디자인학부 십칠 대 일, 도자예술 전공 삼 점 육 대 일, 서양화과 전공 사 대 일의 경쟁률을 보이네요. 디자인이 아무래도 강세고요. 이대는 전과자의 도자예술 전공편이 나왔어요. 이것만 유추해 보시더라도 이대는 순수 미술 분야가 강세인 것을 알 수가 있겠죠. 이대 패디과는 일 대 일의 경쟁률입니다. 섬유예술은 십일, 즉 약 한 십 대 일의 경쟁률을 보통 나타내고요. 상당히 선호하는 학과인 것을 알 수가 있죠. 간혹 이 경쟁률이 낮다고 이제 혼동하시는 경우가 있거든요. 탑쓰리 미대는 워낙 성적대가 입결이 높게 나타나다 보니 경쟁률이 실기 백 퍼센트 전형에 비해선 낮거든요. 그래서 실기 백 퍼센트 전형인 서울여대 시각디자인과는 구 대 일로 경쟁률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어? 서울여대가 사람들이 더 좋아하나? 이렇게 혼동하시면 안 되고요. 워낙 정통 강자 여대의 순위는 바뀌지 않습니다. 이대가 일 위, 이 위가 숙대, 삼 위 성신여대 이렇게 갑니다. 이 순위는 보시면 입지의 차이 때문에 그렇습니다. 입지요. 자, 입지는 위치 플러스 상품 해석이 되며 좋은 입지는 교통, 상권, 학군, 환경 등의 요소가 잘 갖추어진 곳을 의미를 합니다. 자, 부동산에서는 입지의 특성을 부동성, 땅을 옮길 수 없고요. 부증성, 땅의 크기를 늘릴 수가 없습니다. 등으로 설명을 하며 특히 핵심 지역일수록 가치가 높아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서울의 땅은 극히 제한적이고요. 이미 위치해 있는 땅을 옮기거나 내 마음대로 늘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신촌에 위치한 이대가 짱이고요. 연대와 붙어있죠. 그래서 짱짱 이 호선 라인을 사람들이 아주 선호합니다. 숙대 용산에 있습니다.
용산이에요. 서울의 한가운데 있어요. 짱이죠? 성신여대는 성북구에 위치를 해 있다 보니 삼 위입니다. 자, 숙대 가볼게요. 숙대 간판학과는 꼬르동블루 외식 경영 전공, 앙트프러너십 전공, 테슬 전공 등이 있습니다. 이름이 조금 어려워서 설명을 해드리자면 영어, 요리, 약학부, 약사 되는 거, 그리고 앙트프러너십 전공은 기업가 양성학과라고 이해를 하시면 돼요. 이천십 년에 개설된 학과고요. 특징적인 점은 모든 주요 전공 수업이 영어 진행이 되고요. 학생들은 일본어나 중국어 하나를 외국어로 습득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기업가 양성학과라고 이해를 해보시면 되고, 미대 버전 가볼게요. 숙명여대의 미대 이천이십사 학년도 수시 경쟁률은 다음과 같습니다. 자, 수시로 오늘은 비교를 해볼게요. 아, 공예과가 가장 이십일 대 피 나타나 있고요. 그 다음에 환경디자인학과, 산업디자인학과, 시각영상디자인학과 요런 정도의 순위로 가는데요. 숙대는 특이한 과가 있어서 소개를 해드려 보고 싶습니다. 숙명여자대학교에는 화훼 디자인 전공이 있으며 플라워 디자인과 관련된 전문 과정입니다. 이 전공은 숙명여대 특수대학원 라이프스타일 디자인 학과 내에 개설이 되어 있고요. 국내에서 유일하게 예술학 석사 학위를 수여하는 과정으로 운영이 됩니다. 즉 화훼 디자인 전공은 이제 플로리스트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는데, 숙대는 화훼 디자인 전공이 유명합니다. 즉 숙대 화훼 석사까지 있다 보니 유명하고요. 사람들이 잘 몰라요. 그리고 남성분 같은 경우에는 화훼과가 다른 대학에 많이 있습니다. 즉 화훼 디자이너 플로리스트가 되고 싶은 여성분이라면 숙대고요. 남성분이라면 전국에 일곱 개의 대학이 있습니다. 고대도 있고 신구대도 있고 계원예대도 있고요. 사실 다양한 자격증이 있는데요. 뭐 컬러리스트, 화훼 강사 자격증 등 다양한 자격증 중에 숙대 교수님께 직접 개인적으로 가르침을 받고 자격증을 획득을 했는데요. 저는 꽃꽂이를 너무 좋아하거든요. 즉 숙대는 워낙 화훼가 좀 유명합니다. 그리고 석사만 있다 보니 학부는 순수예술 디자인 전공을 하시고 숙대 화훼 석사로 진학하시고 그리고 해외 유럽 쪽으로 유학을 갑니다. 그리고 호텔에서 화훼 디자인을 하는 코스가 소위 엘리트 플로리스트 코스입니다. 아니면 개인적으로 창업을 하시기도 하고요. 그래서 숙대만 이 화훼 플로리스트 과정이 석사 과정이 있다 보니 숙대는 화훼가 강세다. 숙대짱, 입지짱, 용산이다. 서울 한복판이다. 입지 그 성신여대. 성신여대의 대표적인 간판 학과로는 간호학과, 사범계열학과, 미디어 커뮤니케이션학과, 심리학과, 컴퓨터 공학과, 수리통계 데이터 사이언스 학부가 유명합니다. 즉 성신여대는 간호학과가 간판학과입니다. 사범교육 쪽도 강세고요. 성신여대는 서울에 캠퍼스가 두 개가 있습니다. 성북구, 강북구에 위치를 해 있고요. 미대는 도남 캠퍼스입니다. 즉 도남 수정 캠퍼스가 있고요. 미아 운정 그린 캠퍼스가 있어요. 캠퍼스가 두 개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여대는 일반적으로 이원화 캠퍼스나 분교를 운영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여대는 단일 캠퍼스로 운영이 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하지만 성신여대를 봐. 서울에 두 개의 캠퍼스가 있습니다. 이거 정말 대단한 거죠. 뭘 대단해. 동덕여대도 그렇잖아. 동덕여대는 디자인 연구센터로 청담 캠퍼스가 있습니다. 즉 청담동에서 패션학과, 시각 실내 디자인학과, 미디어 디자인학과 등 실기 연구 활동이 청담동에서 이루어집니다. 자, 성신여대 미대는 수시 경쟁률로 알아볼게요. 디자인과는 사십삼 대 일, 공예과는 일. 와우, 디자인과 경쟁률 보소. 어, 미쳤네. 이게 성신여대가 경쟁률이 높게 나타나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대가 경쟁률이 십 대 일이라고 사람들이 선호하지 않나 보네 혼동하시면 안 된다고 했죠. 마찬가지입니다. 성신여대가 성적대가 쭉 낮아요. 정통적으로 삼, 사 등급 친구들이 갑니다. 그래서 성적대가 좀 중위권이다 보니까 가장 많은 학생들이 위치해 있는 성적이 중위권이겠죠. 그래서 성신여대의 경쟁률이 높게 나타나는 거고요. 여대 순위는 안 바뀝니다. 땅, 입지 때문에 그렇습니다. 즉 성신여대는 전통적으로 삼 위입니다. 성신여대는 뷰티 산업학과가 있어요. 십일 회 경쟁률이고요. 워낙 또 패션학과와 더불어서 뷰티 이쪽 분야도 여성이 강세인 분야죠. 흔히 뷰티 분야는 전문대만 있는 거 아니야? 간혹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사 년제에도 뷰티 산업학과가 많이 있습니다. 전국의 오 개 대학에 사 년제 대학이 뷰티 산업학과가 있고요. 대신에 이런 뷰티 쪽은 대학별로 상당히 교육 과정과 특성이 다 달라요. 그래서 교육 과정을 확인을 꼭 원하고자 하는 분야로 지원을 하셔야 되겠죠. 당연히 인서울대학은 성적대가 높게 나타나고요. 여대는 다 서울에 입시를 해 있다 보니까 성신여대 성적대는 삼, 사 등급 선으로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성신여대가 실기 반영 비율이 높다 보니 인서울대학 치고는 어, 성적대가 중위권으로 나타나고 성신여대의 비밀 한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거 진짜 아무도 몰라요. 바로바로 제가 졸업생이니 특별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성신여대의 아름다운 입지 두둥, 바로 이 사진을 보십시오. 아름답지 않습니까? 뭐죠? 이게 뭐죠? 자, 성신여대와 고대가 바로 이어져 있습니다. 도보로 가능합니다. 거의 고대와 성신여대가 딱 붙어있는 형국이고요. 고대는 아무나 가는 곳이 아닙니다. 더 잘 아시죠? 저는 그냥 성신여대 가서 고대 애들하고 놀면 됩니다. 즉 고대 남친을 고대 연대 그거 유명하잖아요. 뭐 아칼아카 뭐 입실렌티 이런 대학 축제가 있는데요. 고대 남친 사귀어서 가면 돼요. 연대 남친 사귀어서 아 가면 됩니다. 이게 자력이 있고 타력이 있는데요. 자력으로 내가 고대에 가려고 하지 않고 성신여대 자력으로 가서 타력인 고대 남친을 만들면 됩니다. 멋지죠? 정말 아름다운 지도 박수가 절로 나옵니다. 사실 인서울대학이 사실 인서울대학 카르텔이라고 할 정도로 정말 좀들 인서울이라고 소위 칭해지는 서울 여섯 개 대학에 오고자 하는 게 있어요. 그 이유는 주변에 있는 애들끼리 놀아요. 성신여대는 고대랑 놀고요. 바로 사 호선 라인 한성대, 성균관대 애들이랑 놉니다.
이대는 연대하고 놀아요. 지리적으로 너무 가깝거든요. 숙대는 서강대. 그래서 이게 약간 웃긴 게 요 순위가 있잖아요. 뭐 스카이, 서성한 뭐 이렇게 가죠. 그래서 여대도 같은 급끼리 같이 놀아요. 같이 짝꿍입니다. 사 년 동안 굳이 멀리서 남친을 찾을 필요가 있나요? 바로 옆에 있습니다. 원래 짝 바로 옆에 있는 거예요. 이게 조금 안타까운 게 대학들은 다 강북에 많이 위치를 해 있는데요. 서울대만 한강 남쪽인 구에 있죠. 서울대는 중앙대가 가깝습니다. 숭실대랑요. 결론, 여대는 지방의 분교 이원화 캠퍼스가 없어요. 이게 가장 큰 강점입니다. 그리고 일타쌍피, 근처에 워낙 유명한 대학들이 포진해 있다 보니 자연스럽게 사 동안 서울 어울리면서 이 문화가 있습니다. 뭔 문화요? 학점 교류 문화. 성신여대는 서울에 있지만 모든 대학과 학점 교류 제도를 운영하고 있어서 공통 교양 과목은 딴 대학 가서 들으셔도 됩니다. 학점 인정이 됩니다. 즉 다양한 대학에 가셔서 수업을 같이 들을 수 있습니다. 좋지 않나요? 아니, 여대 별로던데요? 아, 당연히 여대의 단점도 있습니다. 동덕여대 사태처럼 여대 듀의 문화가 있어요. 이거는 직접 가보시면 알아요. 여대는 그, 그 레즈비언 문화가 있고요. 특유의 여성만 모이면 나타나는 소위 언니 문화가 있는데요. 좀 그 문화도 있고요. 강한 여성분들도 많다 보니까 조금 문화가 있긴 있어요. 당연히 단점도 존재를 하죠. 하지만 그 단점보다는 장점이 더 크다고 생각합니다. 장점은 이 지도, 모든 것을 이긴다. 봐봐, 아름답잖니. 언니, 그러면 언니 남편도 고대야? 이게 좀 웃픈데요. 저희 남편은 지방 전문대 출신입니다. 제 성신여대 친구들의 남편은 거의 고대거나 성균관대이거나 서울대인데요. 한양대, 중대도 있고 저는 나좋단 애들 싹 다 뿌리치고 응, 지팔 지꼰이라고. <laughs> 제 팔자. 제가 꾼 거죠. 진짜 웃긴 게 대학 다닐 때는 고대 애들이 나를 만나줬거든요. 근데 한 서른다섯 살쯤 되면 고대 애들을 만나려면은 제가 돈을 냈어요. 즉 결정사에 등록을 해야지만 고대 애들을 만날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다 타이밍, 그 때가 있는 거예요. 즉 이십 대 초반에 자연스럽게 어울리시면서 보통 여성분이 대학을 졸업하면 스물네 살, 스물다섯 살이고요. 재수 휴학하시면 스물여섯 살이거든요. 그러다 보니 연애 좀 하다가 많이 스물아홉에 결혼을 합니다. 여성 결혼 평균 적령기가 서른한 살이다 보니 한 스물아홉, 서른한 살쯤에 많이 갑니다. 뭐 안 가셔도 되고요. 저는 좀 특수한 케이스고요. 워낙 공부를 오래 하고 유학을 다녀오다 보니까 요때 어, 타이밍 이거 놓친 거죠. 그래서 대학에 가셔서 어, 주변 대학도 좀 돌아다니시고 즐거운 미대 생활 플러스 연애도 하시기를 바랄게요. 자, 성공도 좋죠. 사랑도 같이 잡으세요. 일타쌍피 일석이조 일거양득이죠. 행복한 미대 생활 응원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미대 진학, 미대 비교 등 많은 정보를 바탕으로 여러분의 현명한 미래 설계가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